몽골은 고구려였다. 나는 몽골의 초원을 처음 밟던 그날을 잊지 못한다. 끝없는 바람과 흙먼지 속에서 나는 묘한 익숙함을 느꼈다. 처음 보는 하늘인데 어째서 이리도 낯설지 않은가. 마치 오래전 내가 이곳을 걸어본 적이 있는 듯한 기시감이 들었다. 바람은 내 뺨을 스치며 속삭였다. 너는 이곳을 기억하느냐? 그 순간 나는 알 수 없는 울림에 발을 멈췄다. 초원의 냄새, 말의 울음, 모닥불의 연기, 모든 것이 내 피 속에서 반응했다. 나는 생각했다. 몽골은 정말 남의 땅일까? 아니, 어쩌면 이곳은 잊혀진 우리의 고향, 고구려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닐까. 나는 그날 밤 호텔 창가에 앉아 별빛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몽골은 고구려였다. 공항을 떠나 초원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다. 비포장도로가 끝없이 이어졌고 차는 먼지구름을 일으키며 달렸다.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저 넓은 평원, 저 둥근 하늘, 저 끝없는 지평선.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들었다. 아니, 본 게 아니라 기억하는 것이었다. 내 안 깊은 곳에서 무언가 깨어나고 있었다. 가이드는 내게 말했다.
저기 보이는 산맥이 옛날 유목민들이 신성하게 여기던 곳입니다.
나는 그 산을 보며 가슴이 뛰는 걸 느꼈다. 저 산의 형태, 저 능선의 흐름, 그것들이 마치 살아있는 용처럼 보였다. 고구려 사람들도 산을 신으로 여겼다. 백두산을 신성시했고 산신에게 제사를 올렸다. 그들에게 산은 단순한 자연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였다. 나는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다. 저 산도 누군가에게는 신의 거처였을 것이다. 차가 멈췄다. 우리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게르가 몇 채 보였고 말들이 풀을 뜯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우리를 보자 손을 흔들며 환영했다. 그들의 얼굴을 보는 순간 나는 놀랐다. 어떤 이는 내 친척처럼 보였고 어떤 이는 내가 아는 누군가를 닮아 있었다. 피부색, 눈매, 광대뼈의 형태. 그들은 우리와 다르지 않았다. 아니, 같았다. 나는 가이드에게 물었다. 이 사람들은 어떤 부족인가요? 그는 대답했다.
하라 몽골족입니다. 옛날부터 이 지역에 살았죠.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했다. 하라, 그 이름조차 낯설지 않다. 며칠 후 나는 몽골 현지 가이드와 함께 고대 유적지를 찾았다. 그는 내게 말했다.
이곳은 옛날 하늘의 자손들이 제사를 올리던 곳이라 전해집니다.
그의 말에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늘의 자손, 그건 분명 고구려 사람들도 자신들을 그렇게 불렀다.
제천의식, 하늘의 제사, 천손사상. 나는 사진을 찍으며 마음속에 불이 붙는 걸 느꼈다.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기억을 되찾는 여정이었다. 나는 가이드에게 물었다. 여기 사람들은 왜 하늘을 그렇게 숭배하죠? 그는 웃으며 대답했다.
우리 조상은 하늘의 아이들이었으니까요.
순간 나는 확신했다. 우리의 뿌리와 그들의 뿌리가 이어져 있었다. 초원의 말들은 고구려의 기마병처럼 달렸고 그들의 눈빛엔 북방 전사의 기개가 깃들어 있었다. 나는 노을 속에서 말들이 달리는 장면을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저건 단지 그들의 역사가 아니었다. 저건 우리의 또 다른 역사였다. 수천 년의 바람이 이 땅을 덮었어도 피는 길을 잊지 않는다. 나는 손에 쥔 흙을 바라봤다. 따뜻했다. 마치 누군가의 손을 잡은 듯했다. 그건 조상의 체온이었다. 그날 밤 나는 몽골 현지의 작은 게르 안에서 불빛을 바라보며 일기를 썼다. 고구려의 바람은 멈추지 않았다. 그 바람은 이 초원을 건너 내 심장에 닿았다. 게르 안은 따뜻했다. 중앙의 난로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었고 연기는 천장의 구멍을 통해 빠져나갔다. 주인 할머니는 내게 수태차를 건넸다. 짠맛이 났지만 이상하게 거부감이 들지 않았다. 마치 어릴 적 할머니가 끓여주던 된장국처럼 익숙했다. 할머니는 내게 물었다.
어디서 왔소?
나는 대답했다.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아, 고려.
나는 깜짝 놀랐다. 고려요. 그녀는 웃었다.
우리 할아버지가 그랬소. 옛날 고려 사람들이 이 땅에도 살았다고.
나는 숨이 멎는 듯했다. 고려, 그 이름은 고구려에서 왔다. 고구려는 고려가 되었고 고려는 코리아가 되었다. 그리고 지금 이 초원에서 한 할머니가 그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 이야기를 더 들을 수 있을까요? 할머니는 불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옛날 옛적 하늘에서 아들이 내려왔다고 해요. 그는 곰을 데리고 산으로 들어갔고 100일 후 사람이 되었다고 하죠.
나는 소름이 돋았다. 그건 단군 신화였다. 몽골 초원에서 할머니의 입을 통해 단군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그녀는 계속 말했다.
그 아들은 나라를 세웠고 사람들은 그를 왕이라 불렀어요. 그가 다스리던 땅은 넓고 넓어서 끝이 없었다고 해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낮고 깊었다. 마치 오래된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았다. 나는 그 노래 속에서 고구려를 보았다. 광개토대왕이 말을 타고 초원을 달리는 모습을, 을지문덕이 수나라 군대를 물리치는 장면을, 연개소문이 하늘을 향해 칼을 들어올리는 순간을, 모든 것이 살아 움직였다. 다음 날 나는 현지 박물관을 찾았다.
전시된 고대 투구와 갑옷, 활, 말안장은 낯설지 않았다. 형태도 문양도 고구려의 유물과 너무나 닮아 있었다. 큐레이터는 내게 말했다.
이건 몽골 제국 이전의 물건입니다. 학자들은 그 기원을 잘 모릅니다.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 기원은 이미 내 피 속에 있다. 투구를 자세히 들여다봤다. 청동으로 만들어진 그것은 세월의 흔적으로 녹이 슬어 있었지만 여전히 위엄이 느껴졌다. 정수리 부분에는 새 깃털을 꽂는 구멍이 있었다. 고구려 무사들도 투구에 깃털을 꽂았다. 그것은 하늘을 상징했다. 하늘의 자손임을 보여주는 표식이었다. 나는 유리 너머로 투구를 바라보며 상상했다. 누군가 이 투구를 쓰고 전장을 달렸을 것이다. 적의 화살을 맞으며 바람을 가르며 동료의 함성을 들으며 달렸을 것이다. 그는 무엇을 위해 싸웠을까? 땅을 위해서였을까? 왕을 위해서였을까? 아니, 그는 하늘을 위해 싸웠다. 자신이 하늘의 자손임을 증명하기 위해 싸웠다. 옆에는 활이 전시되어 있었다. 나무와 뿔로 만든 합성궁이었다. 길이는 짧았지만 곡선이 아름다웠다. 고구려 사람들도 이런 활을 썼다. 짧고 강한 활. 말 위에서 쏘기에 적합한 활. 그들은 달리며 쏘았다. 뒤를 돌아보며 쏘았다. 그것을 파르티안 샷이라고 부르지만 고구려에서는 그냥 기본이었다. 나는 활을 보며 생각했다. 저 활을 만든 사람과 고구려의 활을 만든 사람이 같은 기술을 공유했다면, 그들이 같은 스승에게 배웠다면, 아니, 그들이 원래 한민족이었다면, 그렇다면 모든 것이 설명된다. 말안장도 있었다. 나무로 된 안장 틀에 가죽을 씌운 형태였다. 등자는 철로 만들어졌고 표면에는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용의 형태였다. 고구려도 용을 숭배했다. 주몽의 아버지 해모수는 용의 아들이라 불렸다. 광개토대왕의 비문에도 용이 등장한다. 용은 하늘과 땅을 잇는 존재였다. 물과 바람을 다스리는 신이었다. 나는 그 문양을 보며 확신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같은 문화, 같은 믿음, 같은 피에서 나온 것이다. 박물관을 나와 거리를 걸었다. 울란바토르의 거리는 현대적이었다. 빌딩이 있고 자동차가 다니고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보며 걷고 있었다. 하지만 그 사이사이로 게르가 보였다. 전통의상을 입은 노인이 보였다. 말을 타고 가는 청년이 보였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었다. 나는 생각했다. 우리도 한때 이랬다. 전통과 현대가 함께 숨쉬었다. 한복을 입고 출근하고 기와집에 살면서 라디오를 듣고 절에서 기도하면서 학교에 다녔다.
그러다 어느 순간 우리는 과거를 버렸다. 전통은 박물관에 갇혔고 현대만이 거리를 채웠다. 하지만 여기는 달랐다. 여기는 아직 과거가 살아있었다. 그날 저녁 나는 현지 노인 한 명을 만났다. 그는 나를 보자 조용히 말했다.
당신은 우리 조상 닮았소.
나는 놀라 물었다. 제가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 어깨를 두드렸다.
당신 눈빛이 초원 사람 같소. 아마 하늘이 기억하는 얼굴이겠지.
그 말에 내 심장이 쿵 하고 울렸다. 나는 그제야 알았다. 우리가 잃은 건 땅이 아니라 기억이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지금 내 안에서 다시 숨쉬고 있었다. 노인은 내게 차를 권하며 말했다.
앉으시오.
나는 그의 게르 안으로 들어갔다. 안은 아늑했다. 양탄자가 깔려있고 벽에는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다. 노인은 찻잔을 내 앞에 놓으며 물었다.
무엇을 찾아 이곳까지 왔소?
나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다. 저는 뿌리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누구인지 알고 싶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뿌리 좋은 말이오. 나무는 뿌리가 깊어야 바람에 쓰러지지 않소. 사람도 마찬가지요.
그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말을 이었다.
우리 할아버지가 그랬소. 옛날 이 땅엔 많은 나라가 있었다고.
흉노, 선비, 돌궐, 그리고 고구려. 나는 숨을 멈췄다. 고구려요.
그렇소. 고구려는 강했소. 그들은 말을 타고 천하를 달렸소. 중국도 두려워했고 일본도 떨었소. 그들은 하늘의 자손이었소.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고구려가 이곳에도 있었나요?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있었소. 아니, 있었다기보다는 이곳이 고구려였소. 이 초원, 이 하늘, 이 바람이 모두 고구려의 것이었소. 경계는 사람이 만든 것이오. 하지만 피는 경계를 모르오.
나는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오래 찾던 답을 드디어 들은 기분이었다. 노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이 이곳에서 느끼는 그 익숙함, 그건 우연이 아니오. 그건 피의 기억이오. 당신 안에 흐르는 피가 이 땅을 기억하는 거요.
나는 고개를 숙였다. 감정이 북받쳐 말이 나오지 않았다. 노인은 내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다.
울어도 괜찮소. 오래 잃어버렸던 것을 찾으면 누구나 우오.
그날 밤 나는 게르 밖으로 나왔다. 하늘에는 별이 쏟아질 듯 빛나고 있었다. 서울에서는 볼 수 없는 하늘이었다. 은하수가 선명하게 보였고 별들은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반짝였다. 나는 그 별들을 보며 생각했다. 1000년 전, 2000년 전에도 누군가 이 별을 봤을 것이다.
고구려의 병사가, 선비의 전사가, 흉노의 왕이 이 별을 보며 무엇을 생각했을까? 그들도 나처럼 자신이 누구인지 궁금해했을까? 그들도 나처럼 뿌리를 찾았을까? 나는 하늘을 향해 속삭였다. 나는 당신들의 후예입니다. 당신들이 흘린 피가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잊지 않겠습니다. 바람이 불었다. 차가운 바람이었지만 따뜻하게 느껴졌다. 마치 누군가 내 등을 다독이는 것 같았다. 나는 눈을 감고 그 바람을 온몸으로 받아들였다. 귀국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보았다. 끝없이 펼쳐진 초원이 하늘과 맞닿아 있었다. 나는 속삭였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서울의 빌딩 숲 사이로 돌아온 나는 여전히 그 초원의 바람을 느꼈다. 지하철 창문에 비친 내 얼굴엔 낯선 익숙함이 깃들어 있었다. 나는 손에 남은 흙을 바라보았다. 그 흙은 이미 말라 있었지만 여전히 따뜻했다. 나는 손자에게 말했다. 얘야, 우리가 작아진 건 역사가 아니라 기억이란다. 손자가 묻는다.
할아버지, 그럼 몽골은 정말 고구려였어요?
나는 미소 지었다. 그래, 그리고 우리는 그 고구려의 후예란다. 그 말과 함께 내 안에서 오래된 북소리가 울렸다. 둥, 둥, 둥. 그건 피의 기억이었다. 초원의 바람은 창문을 넘어 내 귓가를 스쳤다. 나는 눈을 감았다. 하늘이 낮게 열리고 말들이 달리고 그 위에 창을 든 전사들이 고구려의 깃발을 들고 있었다. 그들의 외침이 바람을 타고 들려왔다. 우리는 사라지지 않았다. 나는 그 소리에 대답했다. 그래, 우리는 아직 여기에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몽골은 고구려였다. 그리고 나는 그 피의 후예다.